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널 위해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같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죄중에 빠져서 영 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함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에도 우리에게 참 휴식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의 영과 육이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을 공급받아 오늘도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루를 시작하며 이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한 찬양하며 기도하며 드립니다. 온전히 받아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나 계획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늘도 걸어가겠노라고 하는 우리들의 신앙 고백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함 받아 승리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우리 창세기 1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아멘. 2021년 우리 2월 8일 월요일 아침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창세기의 말씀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둘째 날 말씀을 함께 볼 텐데, 첫째 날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빛은 우리를 향하여서 빛이 있으라, 우리가 이 땅에 빛으로서 밝히고 그리고 어두운 곳을 변화시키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둘째 날 오늘 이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하시면서 세 가지 일들을 하십니다. 6절에도 하나님이 이르시되, 7절도 하나님이 궁창을, 8절에도 하나님이 궁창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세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첫 번째는요, 하나님이 물과 물로 나뉘라고 명령하셨어요.
두 번째는 궁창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십니다. 먼저 첫 번째 물을 보면은 이 물은요, 앞에 창세기 1장 2절에 나와 있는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하는 그 수면과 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물은요, 이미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그때 이미 존재했던 것들입니다. 우리가 이 물을요, 우리 일상에 비유해 볼까요? 우리 일상은 늘 가까이 있는 것들, 내가 늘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들, 늘 만나는 일들, 만나는 사람들, 늘 겪는 일들, 이런 것들이 일상이에요. 그래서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는 것은 그냥 우리의 일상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두 번째 일은요, 궁창을 만드사 그랬습니다. 이 궁창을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는요, 넓게 펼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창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물은 원래 있던 그 물과 물로 나뉘게 하신 것이지만 이 궁창은요, 원래 있던 물을 가지고 만드는데 그 궁창이라고 하는 그 말 뜻을 보면은 탕탕, 망치로 탕탕 쳐서 넓게 펼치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궁창을 만드신 거예요. 궁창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 들어온 사건으로 비유해 봅니다. 이미 나에게 있던 것들을 나누시거나 그렇게 움직이신 것이 아니에요. 무엇인가 탕탕 우리 일상에 충격으로 들어온 일들, 그것이 좋은 일이 될지, 그것이 슬픈 일일지, 우리가 겪는 어려움이나 고난일지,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내십니다. 요즘 여러분의 궁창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충격이 여러분의 일상에 파장을 좀 가지고 왔나요? 이 궁창은요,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셔서 직접 만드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그렇게 수면 위에 운행하셨던 그 하나님, 그 물과 물로 나뉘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있던 그런 일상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어느 날 그 물을 탕탕 쳐서 궁창을 만드시는데 그 궁창이 우리 가운데 들어온 사건이죠. 근데 그 궁창도, 그 큰 사건도 만드신 분이 사단이나 악한 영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궁창을 만드신 것입니다. 내 삶의 그 궁창 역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궁창 때문에 힘드십니까?
그러면 이 다음 세 번째 하신 하나님의 그 일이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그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그 만드신 궁창을요, 하나님께서 하늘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렇게 원래 있던 그 물을 탕탕 쳐서 물과 물로 나뉘게 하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 궁창을 만드시고, 그 만드신 궁창을 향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부르시는가 하면 하늘이라, 이렇게 부르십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 그냥 원래 있던 물과 물이 나뉘게 되어지는 그런 일상만, 그냥 평안함만 있을 수가 있어요. 또 그렇게 잔잔한 물만 있으면 좋겠는데 때론 궁창이 만들어질 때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일상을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일상에 큰 사건을 더해서 궁창을 만드시는 분도 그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냥 물만 나뉘게 하시지 굳이 궁창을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를요, 하늘이라 부르시기 위해서, 그런 우리들에게 궁창을 만드시면서 그런 우리 삶에 너의 삶이 하늘이다, 그렇게 내 삶에 그 하늘의 소망을 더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들의 삶을 하늘처럼 높이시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힘들죠? 궁창 때문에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궁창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아니, 하나님께서 직접 만드셨어요. 왜냐하면 바로 저와 여러분을 하늘이라 부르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높이시기 위해서 궁창을 만드신 것입니다. 이 물과 궁창, 우리 일상과 일상 속에 더해지는 사건들, 우리를 하늘이라 부르시기 위해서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그것이 그저 시궁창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니 그 궁창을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우리를 하늘이라 부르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늘처럼 높이 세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가운데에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허락하셔서 승리하며 기쁨으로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